안녕하세요, 박입니다. 제가 오늘 진행할 이 판이죠. 이름은 미친, 어, 이거 미친 컨트롤. 지금 시작합니다. 아, 진짜 많이 못해. 자, 점프맵. 아, 점프맵이죠. 저번에 못했던 거 지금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할 수 있겠죠, 과연? 저, 아, 이게 말이 됩니까? 당신, 아, 저 이거, 이 점프였군요. 저 잘할 수 있어요. 그쵸? 잘 돼. 어, 망했구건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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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이. 아, 됐어. 점프. 다음 점프. 다음 점프. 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. 이제 가야겠죠? 노양심. <laughs> 노양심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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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한 짓 하면 만세삼창하기. <laughs> 어, 원래 여기로 올라온 건데 어려웠죠? 제가 만든 겁니다. 역시 세이브하면은 사 단계 dropper. 계단 올라가는 것도 진짜 힘들어요, 이거 진짜. 아, 여기 원래, 아, 잠깐만. 여기 원래 뭐 들어있었냐면 야간 투시. 야간 투시 들어있어요. 받아먹 떨어졌어. 따다다다. 따다다다. 따다다다다다다다다. 일단 떨어져서 저 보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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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가볼게요. 뽕 뽕 뽕 뽕 뽕. 아, 여기서 떨어지면 죽겠죠? 피날레는 죽음으로.
시. 어, 낙사재미는 안 입었네. 음, 음, <laughs> 어, 새로운, 이, 이제, 이제까지 다 둘러봤는데요. 한번 맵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. 한번 보죠. 맵이 이렇게 있는데요. 막 이렇게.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렇게 길쭉한 형태로 맵이 설계가 되었습니다. 여긴 제가 노가다 한 곳. 아, 스플릿 컨트롤 끼, 끼워서 하는 게 훨씬 잘, 재밌겠죠? 그죠? 저는 나무를 참 좋아합니다. 나무를 되게 많이 심었어요. 근데 제가 표현한 디테일이 뭐가 있냐면요. 그 나무로 가보면, 아, 떨어져. 나무로 가보면요. 아, 나무로 보면 여기 이런 거 같은 데는요. 이렇게 표지판이 적혀져 있잖아요. 뭐라 적혀져 있냐면요. 올라가기 금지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. 혹시나 노양심인 사람들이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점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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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점프, 아, 진짜. 왜 보여줘가지고 진짜. 이메 아주 멀리서 용암 파티 한번 하고, 어, 뭐라 그래야 되지? 그걸로 돌린 다음에 멋진 피날레를 돌리겠습니다. 이거 빨리 걷는 방법 알려드릴까요? 이걸요, 앞으로 간 다음에 두 번째 탁 누르면 일반 그냥 가는 것보다 팍 걷는 게 빨라요. 떨어질게요. 그래서 음, 용암을 들고 아, 여러분, 여러분들 제가 잠깐 일시 중지시켜 놓은 사이에 아주 멋진 이건, 자, 여기 엔딩 장소 딱 만들어주고, 아, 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그리고 이 편 쿠아의 재밌게 보셨 미친 컨트롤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길 바래요. 재밌었죠? 그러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한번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아, 진짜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. 여러분들 안녕! 아, 안녕히 계세요.